야 얘들아, 이거 아파트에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뭐야 얘네들. <laughs> 야, 복면 두 명이서 뭐하냐 지금? 동족 아, 이쪽 쳐다보지 마, 부담스러워. <laughs> 아, 쳐다보지 말라고.
나니?
아, 이거 뭐야? 야야야, 뭘 찍고 있는 거야 임마 지금. 아니 이거, 아니 이 새끼들아, 뭘 찍고 있는 거요? 이쁜 말 쓰기 0.1일차는 결심한 지 2시간 됐냐? 어? 어떻게 하셨어요? 정확히 보셨어요. 윷! 좋았습니다. 좀비를 그냥 구석에 몰아놓고 마구마구 찌르는 거야. 어이 언니, 일로 와봐. 내가 안 아프게 해줄게. 윷! 역시 배틀 파이슨이야. 성능 확실하구만. 헤드샷 데미지가 1000이 넘어가는 권총이 있다?
소좀만 보면 내 귀두가 근질근질하네.
<laughs> 야 이 새끼야! 좀비한테 성욕 그만 품어. 얘는 그냥 소좀을 사랑하나봐. 얘도 잡아줘. 못 잡았냐? 못 잡았냐 그거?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잡으러 집안에 들어가는 건 너무 위험하다. 그쵸? 그냥 뒤로 빼는 게 맞겠다. 야, 이거 대놓고 소녀 좀비 날아오는데 얘들아? 에바 아니냐 이거는? 왜 아무도 못 맞추는 거야? 엄청 어렵다. 엥? 난 이거 튄다. 여기 이거 안 튀면 나도 같이 죽겠는데? 어, 시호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좋은 생각이 있니? 와, 근데 진짜 족같이 생겼다. <laughs> 내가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그 정도 수준으로 날 잡겠다고?
진짜
내가 누구인지 알고 싶어.
낙타가 쪼였냐? 어, 진짜 죄송합니다. 아유, 네. 공벌레 씨 사랑한다. 야! 나도 사랑해. 으아! 아, 씨발! 아! 우! 윷! 나이스, 잡아줘 제발. 그렇지. 와, 진짜 내 앞에서 숙주 두 마리 나오는 거 호러무비가 따로 없네 그냥.
그렇지. 어우. 내가 촉수를 맞아버렸네. 아이고, 안타깝다, 안타까워. 윷! 야, 저기 문 쪽에서 나오는 걸 봐야 되더라 항상. 에라 모르겠다. 아이 까버려. 야, 이거 그냥 아파트 위로 올라가자. 저기 여기 골목길 너무 위험해요. 야, 얘들아, 나 총알이 별로 없다. 너네 나 버리고 도망가면 안 돼? 진짜 너네 나 버리고 도망가면 안 돼? 근데 막을만한 거 같은데 여기도? 아, 나 이거 마지막 탄창이다. 오우, 야, 씨. 나는 여기 올라오는 걸 막을게요. 아, 이게 안 잡힌다고? 와, 아니 진짜 좀비 저 겨드랑이만 살짝 이렇게 간지럽히면 죽는 피인데. 아씨, 가다가 돌멩이라도 밟고 죽으면 안 되나? 뭐야 이거. <laughs> 야, 잠깐만. <laughs> 이거 봐라. 흔들어봐. 여기 위에 옥상에 한 마리. 뭐야, 아, 이거 내가 먹네 이거 키를. 윷! 아, 진짜 역시 좀뮤 최강의 샷건은 플레임 잭해머다. 얘는 데미지도 좋고 util도 좋아요. 윷!
날 화나게 한 대가.
다들 여기 머나먼 곳에서 잘 막고 있네? 이쁜이 없냐 이쁜이? 어, 이쁜이 있다 여기. <laughs> 그래. 아, 이건 이쁜이가 아니잖아. 야, 이게 이쁜이냐 씨발? 저거는 못난이. 이쁜이가 아니라 좀 못난이. 벌레야 나왔다. 어디 예의 바르게 인사 좀 해보거라. 반가워요 시청자님. 아, 시청자님. 네, 반가워요.
뭐야, 저 좀비 있다. 헤비네? 헤비면은 그냥 머리통을 그냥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가버릿! 헤비 좀비는 대가리가 크기 때문에 그냥 머리 쪽에다 대고 그냥 아예 머리도 아니야, 그냥 가슴팍에 대고 갈기면은 머리 맞습니다. 머리통이 워낙 크기 때문에. 야, 부두 좀비 있으면 좀 힘든데. 부두 좀비가 저게 킬하는 것 때문에 킬각이 잘 안 나와요. 거의 그렇지. <laughs> 아, 이 새끼들 씨 엉덩이 몰카 찍고 있는 거 봐, 미친년. 아니 이건 몰카도 아님 님들. 이건 데카임, 데카. 이거는 그냥 데카예요, 데카. <laughs> 아, 야, 안돼. 야, 저 녀석 좀비한테 빨려 갔잖아, 미친. 어이씨, 존나 무섭네 게임. 에라이 모르겠다. 헤비 죽어잉. 나는 헤비가 살아있는 꼴을 못 보는 남자라고. 야, 근데 얘들아, 이거 부팅해서 올라오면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솔직히? 이거 어쩌냐 이럴 때는? 해결 방법이 있나요? 아, 비켜 비켜. 아, 씨발. 어, 살려줘. 어, 그렇지. 어, 이걸 살아.
사냥감에게 사냥당한 기분이 어때?
와. 야야야, 뭘 찍고 있는 거야 임마 지금. 아니 이거, 아니 이 새끼들아, 뭘 찍고 있는 거요? 와, 유탄 발사기 이거 저격총 맛있는데? 저격총인데 유탄을 발사한다니. 정말 엄청난 카스온라인 운영진들의 생각인 것 같아. 저격총인데 유탄을 발사한다라. 나이스. 야, 이거 나 아파트로 간다. 뭐야 이거? 어씨. 와. 아, 빨리 올라가 씨장. 아, 이게 안 잡혀? 큰일 났다. 이거 골목길에 애들 많았는데 골목길에 애들 다 죽어버려가지고 씨, 이거 어떡해! 오지마! 오지마! 아, 오지마! <laughs> 아, 오지 말라고. 오랜만에 데저트 스파스 하나 써볼까? 얘도 확인사살 데미지가 진짜 셌는데 <clears throat> 리파인 QBS 나오고 아무도 안 써. 촉수 빠짐. 오우 씨, 촉수가 지랄이고 이거 뭐야? 빵! 가버렸! 헤드샷. 땅! 땅! 가버렸! 후!
이제 추적하지 마.
리파인 QBS? 그전에는 데저트 스파스가 있었다. 어?
천천히 뒤로 빼면서 하자고. 우리가 더 세. 나이스. 야, 가니메데 가니메데. 죽어 임마. 아우 졸라 질기네. 얼른 오상 얼른 오상. 야 얘들아, 이거 아파트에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뭐야 얘네들. <laughs> 야, 복면 두 명이서 뭐하냐 지금? 동족 아 이쪽 쳐다보지 마. 부담스러워. <laughs> 아, 쳐다보지 말라고. 아! 닉네임 봉아 복면맨인데 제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야, 이 새끼야! 닉네임 분들만 잘못이야, 이 새끼야. <laughs> 닉네임 바꿔와, 이씨. <laughs>